알겠습니다. 십이월 사일 날 신성범 의원하고 통화하신 거는 기억이 안 납니까, 내용이? 통화 내역은 나와요.
뭐 우리 정보위원장이니까 아마 이제 이렇게 비상계엄이 어떻게 되고 지금 상황이 어떠냐 물어보셨을 것 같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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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러면 그 전화 통화한 거하고 그 정보위의 간사인 박선원 의원이 국정원 차장하고 통화하는 거는 문제가 되고 그런 겁니까? 어떻게 된 건지 확인해 볼 수 있잖아요.
어, 정보위원회 간사가 그날 밤에 누구랑 통화를 한다면 제 상식에는 기조실장하고 통화하는 게 맞습니다. 기조실장이 국회 담당이고 가장 자주 서로 만납니다.
음.
일 차장한테 전화하는 거는 할 수는 있지만 조금 의아스러운 일입니다.
네. 그 증인도 말씀하셨듯이, 네. 네. 뭐 그렇게 생각하신다니까 알겠습니다.
네, 뭐 제 생각입니다.
이날 정보위에서 이런 설명 시간이 마련된 것은 신성범 의원이 조선일보 기사 보고 홍장원에게 전화를 걸어서 먼저 국회로 오라고 해서 이런 자리가 마련된 건 알고 계시죠?
제가 신성범 위원장 전화했을 때 신 위원장은 저한테 홍장원 차장이 온다고 해서 오라고 했습니다. 라고 했습니다.
아, 그래요? 예.
나중에 보니까 또 다른 얘기 나온 거 물론 나중에는 봤습니다.
전화는 먼저 하기는 한 걸로 나와요. 통화 내역을 보면. 신성범 의원이 홍 차장한테.
네.
예. 계엄 전날 국방위원장 성일종 의원하고 전화 통화하신 거는 내용이 뭐였습니까?
아, 그럼 십이월 이일인가요?
이 일이죠. 이 일 저녁에.
음, 뭐 성일종 의원은 친분이 제가 있으니까 전화를 가끔은 합니다.
네. 네.
글쎄요, 당, 당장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.
그러니까요. 이게 어, 국정원의 정무직 고위공무원이 국방위원회하고 정보위원회 위원장이나 간사위원들하고 통화하는 게 아주 이상한 일은 아닌 것 같은데.
아주 이상한 일은 아니지만 그때 누구 한 사람을 찍어서 어, 박선원 간사가 물어본다면 기조실장이 더 자연스럽습니다.
네.